자, 원래 동영상 두 개로 좀 빨리빨리 해서 끝내면 좋았는데 시간이 조금 초과돼서 한 번 더 할 건데 요거 좀 빨리빨리 할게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그 오랜 휴식 기간을 적응하는데 제가 좀 시간을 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빨리빨리 끝내려고 하는 겁니다. 왜냐면 이렇게 좀 앉아서 오래 동영상 보기 좀 힘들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 이제 압력입니다. 압력. 압력은 뭐냐? 단위 면적 area당 작용하는 무게, 웨이트다. 무게. 무게를 여러분 우리는 힘으로 다루고 힘으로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힘. 자, pressure, 압력. P는 면적분의 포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다시 하면 이 힘이 뭐예요? 무게예요. 이거 누르는 거. 그죠? 자, 근데 여기서 우리는 수압에 대해서 할 거예요. 수압의 대표 단위는 면적당 무게, 킬로그램 per 제곱 센티미터이다. 수압이 클수록 물을 올릴 수 있는 높이는 높아진다. 물이 올라가는 높이를 수두라고 합니다. 수두. 수두, 헤드라 그래. 헤드. 물이 올라가는 높이. 압력이 세면 당연히 물이 하늘로 쫙 올라가겠죠. 펌프 같은 걸 틀거나 뭘 했을 때. 그죠? 압력이 크면 수두가 높다. 수두가 크다. 이렇게 합니다. 수압은 비중량 곱하기 수두. 수두는 수압 나누기 비중량. 자, 별거 아니에요. 수압은 P는 비중량 곱하기 수두. 이거 있고요. 수두는 H, 이거는 압력을 수압을 비중량으로 나눠준다. 별거 아닙니다. 그죠? 자, 요거에서 우리가 예제를 한번 접해보면 금방 이해가 갈 거예요. 다음, 음. 수압이 일 점 오 킬로그램, 제곱미터당 일 점 오 킬로그램이다. 수두는 몇 미터인가? 자, 수압이 우리가 수두를 구할 때 어떻게 하는 거였죠? 수두를 구할 때 이 압력을 뭐로 나눠줍니까, 여러분? 비중량으로 나눠준 겁니다. 자, 음, 클릭이 잘 안 되네. 자, 수압이 일 점 오다. 수두는 몇인가? 여기다가 쓰면 되겠죠? 헤드. 수두는 몇인가? 수두는 어, 수압을 압력을 비중량으로 나눠준 겁니다. 비중량으로 나눠준 거예요. 자, 얘를 그대로 그냥 이어서 쓸게요. 수압 뭐야? 일 점 오 킬로그램 per 제곱센티미터. 일 점 오 킬로그램 제곱 센티미터입니다. 그죠? 얘를 뭐로 나눠요? 뭐로 나눈다 그랬어요, 여러분? 비중량으로 나눈다 그랬어요. 비중으로 나눈다 그랬습니다. 비중으로. 자, 비중으로 나누니까 비중 단위 뭡니까? 씨지에스를 했을 때 여기 센티미터 나왔으니까는 씨지에스로 할게요. 일 그램 per 세제곱 센티미터죠. 엠케이에스라면 천 킬로그램 per 미터 삼승이에요. 자, 여기에 센티미터가 나왔으니까 약분하기 편하게 센티미터로 씨지에스를 하겠습니다. 나눠주는 거죠? 나눠주는 것도 역수로 할게요. 일 그램 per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역수를 했습니다. 단위 환산할게요. 일 킬로그램은 천 그램이고요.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하면 십오 미터. H, 수두가 십오 미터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폭이 이 미터이고 길이가 삼 미터인 배수지 수위가 지표면에서 이십 미터이면 수두가 이십 미터이면 같은 말이죠? 수두가 이십 미터이면 지면에 위치한 수도꼭지에서의 수압은 얼마인가? 자, 수압 일 점 오일 때 수두 십오 미터 했죠? 자, 똑같습니다. 이런 거 내용 안 봐도 돼요. 압력 차이니까. 자, 수두가 이십 미터일 때 수압은 얼마냐? 그냥 당연히 이 점 영 킬로그램 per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죠. 얘 대 얘는 X 대 얘잖아요. 그죠? 십오 미터, 이십 미터. 이렇게 풀어도 되는 거예요. 간단하게. 자, 한 번씩 풀어보시고요. 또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으니까 여러분 풀어보십니다. 풀어보시면 되겠어요. 자, 삼 번. 책상 위에 세로 영 점 이 미터, 가로 영 점 삼 미터, 무게가 육십 킬로그램 포스인 책이 있다. 이때 책상 밑이 받는 압력은 얼마인가? 자, 압력. 까만색으로 쓸 테니까. 압력. P는 뭐였습니까? Area, 면적분의 면적이 받는 force. L에서 받는, 음, 포스니까 웨이트, 무게였죠. 그죠? 자, 받는 압력을 물어봤습니다. 압력. 압력 단위 뭐예요, 여러분? 킬로그램 미터 제곱입니다. 단위 면적, 단위 면적당 받는 힘, 무게, X는 하고 물어본 거죠. 그죠? 자, 면적 몇입니까? 영 점 이 미터 곱하기 영 점 삼 미터. 자, 무게 몇입니까?
육십 킬로그램 포스. 그러면은 풀면 어떻게 돼요? 천 킬로그램 force per 메타 제로. 단위 면적당 천 킬로그램의 무게만큼 받고 있다. 이게 압력이다. 자, 어렵지 않죠, 여러분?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 연습을 한 번씩 풀어보면 전혀 어렵지 않은데 연습을 안 해보면 어려워요. 왜냐면 이게 개념 정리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그죠? 자, 한 번씩 꼭 스스로 풀어보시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밀도, 비중량, 비중, 점성계수, 동점성계수, 압력, 이거에 대해서, 그리고 수두 구하는 거 한 번씩 보시고요. 밀도에서는 사실은 나중에 수질오염개론이나 더 삼 학년, 사 학년 돼서 부영양화나 질사나 탈질화 나오고 하면 호수에서 이런 경우에는 이 밀도 차이에 의해서 물의 그 수리학적인 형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굉장히 사실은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런 것들도 참고로 한 번씩 생각해 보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